운명이 만들어지는 이치는 타고난 기운에 의해서 성품과 습성이 만들어지고 그 성품과 습성이 운명을 만든다. 그래서 타고난 기운을 알지 못하면 운명은 결코 바뀌지 않는다. 예를 들어 병을 치료할 때 통증만 잠시 완화시키는 진통제만으로는 병이 다시 재발하고 만다. 병이라는 것은 뿌리를 찾아내서 근본을 고치지 않고는 완치하기 힘든 법이다. 자신의 타고난 기운을 알아보고 운을 좋게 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무엇일까? 오늘은 부와 성공을 끌어당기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 운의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 동양학의 모든 것은 자연의 바탕을 두고 있다. 우주와 자연이 그대로 세상 모든 진리를 담고 있기 때문이다. 운이라는 것도 자연의 순환법칙을 연구하여 만들어진 것이다. 사람은 하나의 작은 우주라고 볼 수 있다. 사람의 마음 바탕을 보면 하늘과 비교해서 다를 것이 없기 때문이다. 동양학에서 말하는 진리는 그 어떤 것도 옳고 그름이 있는 것이 아니고 자연의 모든 것은 각각의 형상을 가지고 있으나 이러한 다름이 서로 섞이고 어우러지면서 만물이 완성됨을 말하는 것이다. 우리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부귀빈천과 희로애락 또한 인생 전체를 볼 때는 다 의미가 있는 것이다. 살아가면서 문제가 생기거나 뭔가 꼬이는 이유는 태어났을 때 부족했던 근기가 끊임없이 반복되어 나타나기 때문이다. 명예와 권력은 가장 상위 개념에 속하는 인간의 욕망 중의 하나다. 사주학상으로는 어떤 사람이 권력을 갖게 되는 것일까? 사주에서는 권력을 관록이라 말하며 자기 자신을 억제하는 관성으로 나타난다. 적절한 관성은 자신을 제어하여 원만한 인품을 형성하여 사회적으로 빛이 난다. 승진이 안 됐다고 세상이 끝난 것처럼 감정에 휘둘리는 것도 관성이 부족해서이다. 즉, 자신의 권력을 잡기 전에 오는 온갖 고초나 어려움을 웃으면서 넘길 수 있는 냉정한 자기 제어력이 부족한 사람이라면 큰 명예나 권력은 잡기 힘들다고 생각해도 무방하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승진이 안 되는 사람은 자신의 성품을 먼저 살펴봐야 한다. 확실한 것은 우리가 볼 때 크게 성공한 사람이라면 그만큼 큰 실패와 좌절을 우리가 모르게 겪어온 사람이다. 성공과 실패를 단정하는 것은 바로 내 마음이다. 하는 것마다 안 되는 사람은 외부에서 원인을 찾으면 계속 안 풀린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큰 탈이 없이 무난하게 사는 사람들은 주변의 인간을 조심하고 최대한 관리를 잘한다. 인간관계에서는 고무줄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는 작용과 반작용의 힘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아무리 운이 좋은 사람도 결코 좋은 운이 계속 올 수는 없다. 그들은 운이 나쁠 때 좋은 장소를 만나고 귀인을 만날 때까지 남들보다 많이 움직이고 행동한다. 이러한 운의 법칙을 알게 되면 결코 운은 숙명처럼 다가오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행동과 의지로 인해 조절하고 만들 수도 있음을 알게 된다. 우리의 인생은 스스로 선택한 현실의 결과이다. 마음은 정기신의 기운이 응집된 것이다. 운명을 바꾸고 싶다면 정기신의 기운이 응집된 자신의 마음부터 바꿔야 한다. 항상 우울하고 좌절하면 하늘도 도울 방법이 없다. 세상의 어떤 기운도 사람보다 강한 기운은 없다. 지금 당장 운을 바꾸고 싶다면 주변의 부정적인 사람을 모두 정리하라. 그리고 항상 웃고 기운이 넘치고 긍정적인 사람을 만나라. 부자가 괜히 부자끼리만 만나는 것이 아니다. 부자는 가난한 사람과 어울리고 싶어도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과 가치관까지 모두 차이가 나서 같이 어울릴 수가 없다. 운이 나쁜 사람의 주변에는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는 사람만 모여들게 된다. 우리가 평상시에 먹는 음식은 아플 때 먹는 약과 다르지 않다. 우리 몸에 나타나는 병의 대부분은 평상시 먹는 것에서 나온다. 그러므로 살아있는 것을 먹어야 몸이 살아난다. 태어나면서부터 나쁜 관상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관상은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다. 다시 말해 부모에게 물려받은 마음과 신체를 자신이 수고스럽게 하여 나쁘게 만드는 것이다. 자신도 모르게 만들어진 습관과 심성을 통해서 만들어진 자아를 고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음식의 조절에 있다. 풍수는 교정만 잘 되면 현실의 기운 변화가 매우 빠르게 나타난다. 이사를 해서 뭔가 안 풀리거나 몸도 안 좋아졌다면 당장 햇빛과 조명을 조절해서 집안에 따뜻하고 온화한 기운을 끌어당겨라. 그리고 집안 곳곳을 청소하고 정리정돈을 해서 맑고 깨끗한 기운을 만들어야 한다. 독서를 하는 것도 운을 바꾸는 방법이다. 책을 통해서 많은 정보와 지혜를 얻을 수도 있지만 좋은 책에는 보이지 않는 저자의 엄청난 기운도 숨겨져 있다. 답답하고 일이 안 풀릴 때 가장 어리석은 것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가장 쉽게 좋은 기운을 만드는 방법은 무엇일까? 바로 현재의 내 건강 체크를 하면 운기를 파악할 수 있고 건강 회복을 하면 가장 쉽게 좋은 기운을 만들 수 있다. 운이 나빠지면 가장 먼저 반응이 오는 것은 감정의 변화다. 괜히 우울해지고 자신감이 결여되고 판단력이 흐려진다. 그리고 운이 더 나빠지면 건강에 문제가 온다. 몸이 나빠지면 올바른 판단과 현명한 지혜가 사라지게 되고 잘못되고 후회되는 선택을 한다. 잘못된 선택은 불운한 현실을 창조하게 된다. 이것이 쌓이면 인생에서 아군이었다는 과거가 되는 것이다.
운명을 다스리고 싶다면 감정을 다스려야 하고 감정을 다스리려면 우선 건강부터 챙겨야 한다. 건강을 잘 챙기는 것이 스스로 운을 좋게 하는 가장 확실하고 빠른 방법이다.